오늘 2장 표제를 보면은 산돌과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이 산돌이 등장한 곳은 바로 출애굽 역사 속에 므리바의 반석이죠. 므리바의 반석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모세의 지팡이를 갖다 대라고 했는데 모세는 지팡이로 쳐버렸습니다. 지팡이를 내밀으라 하는 것하고 쳐버리라는 것 그 단어 차이인데, 하나님은 지팡이를 내밀으라 하는데 모세가 분에 못 이겨서 백성들이 워낙 불평을 하니까 쳐버리고, 너의 분노를, 너의 그 화난 모습을 나 앞에 보일 수가 있느냐. 하나님은 그 책임을 모세에게 묻습니다. 그래서 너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우리의 행동 하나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보여지느냐, 대단한 문제죠. 그때 이 므리바의 반석에서 물이 나온 그 바위를 깨뜨려서 쏟아진 물, 지팡이를 내밀으라는데 지팡이를 갖고 쳐버린 모세의 손에 들린 지팡이. 근데 이 돌이 깨어지면서 물이 쏟아지는데 이 돌이 계속 광야 40년 이스라엘 백성들을 따라 움직이면서 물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사람도 마셨고 짐승들도 다 공급받기 부족함이 없지요. 그래서 이 돌을 가리켜서 리빙 스톤이라고 했고 살아있는 돌입니다. 산돌이죠. 이 산돌을 누구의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예수님이 살아있는 돌이다. 예수님의 그 몸의 십자가의 찢어짐을 통해서, 그 상함을 통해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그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은 구원을 받게 되고, 예수님의 몸에서 신앙 영적인 삶 속에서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공급받게 되는 것을 통해서 예수님은 산돌이시다. 광야 40년의 기간이 광야 생활 속에서 리빙 스톤으로서의 사명의 끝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는 더 이상 광야에 살아있는 돌이 따라오지 못했고 40년이 기간입니다. 산돌 되신 예수님은 온 백성 세계의 인류들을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의 대속을 통해서 다 구원받고 그 피로 용서받을 수 있고, 그것을 베드로가 지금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고등학교 때부터 신앙생활을 하고 새벽 기도를 빠지지 않을 만큼 열심히 있는 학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가기 전에 매일 새벽 기도를 다녀올 만큼 그 학생은 열심히였는데 목사님도 참 사랑했는데 한 가지 끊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게 담배예요. 그래서 교회 갈 때도 그 담배갑을 내놓고 가야 되는데 그것을 주머니에 넣고 다닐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어느 날 새벽 기도를 마치고 목사님 만나서 인사를 하는데 주머니에 손을 넣다 손을 빼면서 뚝 떨어진 게 뭐냐면 담배갑이에요. 떨어지는 것을 목사님 딱 보니까 담배갑이잖아요. 목사님 못 본 척하고 돌아서는데 이 학생은 얼마나 부끄럽고 당황한지 그 담배갑을 주고는 목사님 떠난 그 자리에 골목으로 가서 거기서 무릎을 꿇고 하나님, 내가 오늘 너무 부끄러움을 당했습니다. 새벽부터 기도하고 믿음으로 살아왔는데 어떻게 담배갑까지 내가 새벽 기도에 가면서 주머니에 갔다가 목사님 만나 인사하는 담배갑이 떨어져서 이런 수치를 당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서 담배를 끊을 수도 해주십시오. 새벽 골목에서 그 학생이 기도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자기가 엄청 감동이 오는 거예요. 무슨 감동이 왔냐면은 나만 담배를 끊을 것이 아니라 나같이 학생 앞으로 자라갈 청년들이 담배에 빠지지 않도록, 흡연에 빠지지 않도록, 이 청년들이 담배 피우는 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렇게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고려은단을 창립합니다. 조규철 장로. 지금은 2세 아들인 조창현 씨가 맡아 있는데 고려은단을 창립하고 그리고는 고려은단에서 비타민 C까지 생산을 해서 지금 고려은단은 종근당에서 나오는 비타민하고 1, 2위를 다툴 만큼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하나님 내게 복을 주셔서 우리 가문에 그리고 나의 신앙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고 기업을 세워주셔서 이만큼 성장하게 하셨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그래 기도하는데 또 영감이 왔대요. 하나님이 나부터 그렇게 사랑해 주셔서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도움의 기도를 드리면서 끊지 못했던 담배 그거 하나 끊을 수 있도록 목사님 앞에 담배값까지 드러날 수 있도록 그런 수치를 당하면서 나를 지켜보았던 하나님, 그것을 끊을 수 있도록 용기를 주신 하나님, 그러면 나만 하나님이 사랑하지 마시고 나만 사랑받는 자가 되지 말고 온 민족 모든 사람들, 한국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을, 한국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사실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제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그래서 이 조기철 장로님이 떠오른 것이 뭐냐면은 온 나라를 다녔대요. 도로만 다니면서 어디에 내가 광고판을 세울까? 근데 광고의 내용은 자기 회사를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단 예수님의 사랑을 받았던 그것을 자신이 받은 것처럼 차를 타고 다니는 모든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Jesus Love You라는 그런 간판을 달아갖고 고속도로든지 국도든지 높은 길가에 엄청 설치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고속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은 그 밑에 조그맣게 고려단이라 적혀있는데 그것이 잘 눈에 안 띌 때는 그냥 일반 사람 눈에는 전부 다 Jesus Love You라는 것이 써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저게 광고는 광고인데 도대체 무슨 광고냐는 것에 굉장히 의심을 가졌죠. 고속도로에 그 광고판 하나 세우는 게 돈이 엄청 많이 듭니다. 그럼 개인이 세우기도 어려울 텐데 저 광고를 회사 홍보도 아니고 도대체 어떤 사람이 Jesus Love You라는 저 단어 하나만 세워갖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저런 홍보를 할까? 알고 보니까 바로 고려단에서 그죠. 그러면서 자신을 사랑했던 하나님 사랑이 온 나라 백성들에게, 그리고 고련단을 먹고 비타민을 먹으면서 담배 대신 고련단을 먹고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C를 먹고, 지금 생산품이 엄청 많습니다. 그런 걸 통해서 회사는 아주 크게 성장되었고, 그리고 그 아들이 이어지기까지 하나님 우리 가문에 믿음의 복을 주시고 우리 혈통에 하나님 그 신앙의 유업이 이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축복을, 감사를 너무 감당하지 못해서 그런 광고를 지금 굉장히 홍보를 하고 있는 그 한 사람을 소개를 합니다. 오늘 베드로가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예수 믿고 구원을 받으면은 구원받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성장을 하고 성숙을 해라. 자라도록 해라. 두 가지 단어를 싣지 않았지만은 자라도록 하라는 것은 두 가지 뜻이 다 있습니다. 성장이라는 것은 육적인 것을 말합니다. 성숙이라는 것은 인격을 말해요.
그리고 성장이라는 것은 외적으로 드러납니다. 그런데 성숙이라는 것은 외적으로 드러나지 않고 안에 내적으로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냐면은 성숙이라는 것은 우리의 정신 상태, 신앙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요. 성장이라는 것은 육체적인 오늘의 삶을 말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장이라는 이 문제는 우리 자신의 성장 과정에 비교해 보십시오. 몸은 잘 자라요. 키도 잘 크고 잘 자라는데 정신연령, 인격이 형편없습니다. 결국 정신 전능화가 되어버리죠. 정신장애를 씁니다. 그래서 키는 크고 나이는 먹는데도 정상적인 생활이 안 되죠. 성장과 성숙이 밸런스가 맞아야 되는데 성장은 제대로 되는데 성숙이 안 되는 거예요. 에디슨이 초등학교 4학년 때 선생님이 말하기를 이 아이는 너무 전능하기 때문에 공부에 따라올 수 없는 학교, 학업에 불합격자다. 적응 못하는 아이다. 전능하다. 그래갖고 학교에서 퇴학을 시켜버린 거예요. 그런 에디슨이 3,000가지 넘는 연구를 했잖아요. 신앙 안에서. 기도 먹어버렸잖아요. 하나님, 내가 전능하기 때문에 내가 한 가지 집중에 몰두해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3,000가지 개발을 했고, 내가 청년의 때에 기가 먹어갖고 남의 말을 한마디도 못 듣기 때문에 나는 사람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들으면서 연구에 집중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에디슨의 감사는 그렇게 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성장시키면서 몸은 잘 자라는데 지능이 저하되어 버리면 참 힘들죠. 학교 공부는 시켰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시켰는데 지식이 하나도 없어요. 과정은 다 거쳤습니다. 내가 이래도 학교를 대학까지 나왔는데 몇 년인가 유치원 빼더라도 6년, 3년, 3년, 4년이면은 계산만 해보십시오. 그만큼 학교를 다녔는데 지식이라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성장은 되었는데 성숙이 하나도 안 된 거예요. 그럴 때 부모로서 우리의 자식을 향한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신앙생활 20년, 30년 해갖고, 아, 내가 교회 생활 직분 몇 년 됐는데 신앙생활 몇 년 했는데, 근데 신앙의 인격은 성숙이 하나도 안 됐습니다. 그것을 지켜보신 하나님은 얼마나 안타까울까요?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자기가 신앙적인 성장의 과정은 굉장히 예수님께 많이 보여주었어요. 예수님 사랑도 받았고, 예수님이 죽은 자를 살리는 세 번의 사건이 있는데 그 세 번의 사건에 딱 세 사람만 들어갑니다. 그런 문제도 있고 제자도 있지만은 그 야이로의 딸을 살릴 때든지, 그 다음 변화산에서 그 예수님 변화 사건이든지, 아니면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앞에서 기도할 때든지, 거기 선택된 제자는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에요. 베드로는 그거 다 참석했습니다. 신앙 고백도 얼마나 마태복음 16장에 잘했습니까? 그리고 변화산에 가서는 내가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 베드로가 그때 무슨 능력으로 그 변화산에 초막 셋을 지을 수 있는 돈이 있었을까요? 없잖아요. 신앙의 감동을 받아보니까 못 지키더라도 일단은 막 서원을 하고 마는 거예요. 약속을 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신앙 흔들려서 막 떠나가고 하니까 다 떠나도 나는 떠나지 않겠고 죽을지라도 예수님 따라가겠습니다. 야, 너무 그렇게 큰 소리 치지 마라. 오늘 다 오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 못 지켰잖아요. 그런 그 베드로의 신앙의 성장, 외적으로는 예수 수제자가 되어갖고 한 번도 수제 자리에서 내려온 적 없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사도행전에 들어가면 다 베드로가 선두예요. 그런 베드로가 신앙 인격으로 들어가면은 실수도 제일 많이 합니다. 약속도 지 혼자 시큰해놓고 다 못 지켜요. 그래서 디베랴 바다에서 예수님이 단순하게 묻잖아요. 네가 아가페의 사랑으로, 희생의 신앙으로 나를 사랑했느냐? 대답 못하잖아요. 할 수가 없어요. 그런 이 베드로가 자신을 비춰보죠. 아, 내가 예수님의 거룩한 수제자고, 내가 오순절 성령을 받았고, 한번 일어서 설교하니까 3,000명 회개하고 들어오고 대단합니다. 외적으로는 베드로가 대단해요. 그런데 내적으로 들어가면 예수님 부인하고 저주했잖아요. 가장 선두에서 나는 고기 잡으러 간다고 가버렸죠. 그런 베드로의 모습을 여기 자기 스스로를 내놓고 지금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보십시오. 바울은 얼마나 자기가 외적으로는 예수님 만나고 다메섹 도상에서 1차, 2차, 3차 전도 여행을 하고 13권의 성경을 쓰고 교회를 수없이 세우고 목회자, 신학자, 그리고 전도자로서 최고의 자리에 올라 있습니다.
그런 바울이 자기 인격의 성숙에 있어서는 이 죄의 법과 하나님의 법이 내 다투는데, 나는 하나님의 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내가 죄의 법을 저질러 갖고 그만 죄를 짓고 말았어요. 오라, 나는 곤고한 자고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하며 탄식을 하잖아요. 로마서 7장에. 그러다가 부활의 장에 고린도서 15장에 가지고 예수님 부활 사건을 다 나열합니다. 부활하셔서 계시고 누구를 만나고 만나고 쭉 하는데 10장 31절에 가면 마지막에 뭐라고 합니까? 주님, 나는 날마다 죽어야 됩니다. 난 날마다 죽겠습니다. 뭐가 살아있어요? 자기 육체가 살아있어요. 욕망이 살아있고 소욕이 살아있고, 그리고 성숙한 자신의 신앙보다는 성장된 내 그 모습의 육체가 죄를 짓고 그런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날마다 죽는다. 죽습니까? 그래도 못 죽는데, 안 죽는데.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에 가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내가 날마다 죽을 있거든. 내 육체 속을 다 내가 이길 수 없네요. 그래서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나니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다. 그 고백을 바울이 내잖아요. 베드로가 그렇고 바울이 그런데 오늘 나는 신앙의 성장과 성숙의 과정 속에서 얼마나 갈등을 많이 빚고 있느냐는 거예요. 거기에서 우리가 성장을 하고 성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걸림돌이 뭐냐면은 2장 1절입니다. 같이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버리라고. 이거 버리지 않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당장 내던져버리라는 말입니다. 굉장히 강한 부정으로 말하는 거예요. 자, 악독이라는 것은 뭐예요? 여기 하나하나 설명을 하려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악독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내가 하는 이 일이 악한 일입니다. 내가 하는 말은 분명히 악한 말이에요. 좋지 않는 말이에요. 그걸 알면서도 내가 말을 해버리는 것이 악독입니다. 이게 좋은 말이 아니고 나쁜 말이고, 이게 남을 경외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정죄하는 말인 줄 알면서도 그대로 해버립니다. 알고 말하는 이 아주 좋지 못한 언어가 악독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 여기 보면 시기도 나오고 기만은 거짓말이죠. 외식은 형식적으로 위선적으로 말하죠. 시기라는 것은 얼마나 무서우냐. 가인과 아벨이 형제인데 하나님 앞에 같이 예배드렸는데 그 예물이 열납되고 안 되고 그 문제 하나 때문에 형이 동생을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신앙의 경쟁자는 그런 시기 질투가 있는 것이 아니고요. 내가 하지 못하는 일을 다른 사람이 하면 격려하고 칭찬해 주는 것이 신앙의 원리예요. 근데 아닙니다. 라이벌이 돼가지고 내가 더 나은데 왜 네가 먼저 됐느냐고, 내가 됐는데 왜 당신이 되느냐고. 그래서 좋지 못한 교회는 교회 중직자 세우고 나면 맨날 전쟁입니다. 맨날 전쟁. 그 벗어날 수 없는 거예요, 교회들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2절에 가면 2절 읽어볼까요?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자, 1절에는 아주 강한 부정으로 5가지를 당장 내던져 버려라. 보이지 않도록 아예 버려버려라. 그런데 2절에 들어오면요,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명령입니다. 이거는. 군대 작전의 명령에 거역하면 총살을 죽여도 죄가 안 되거든요. 전쟁터에서 지휘관이 돌격하는데 돌격하지 않고 멈추든지 뒤로 돌아서면 그대로 총을 쏴 죽여도 하나도 죄가 안 돼요. 명령 불복종이라는 게 전쟁에서 제일 강한 명령입니다. 여기 보면 아주 강한 말로 버릴 것은 이렇게 던져버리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젖이 말씀이거든요. 그 말씀 안에서 내가 영적인 성장도 하고 영적인 성숙을 해서 밸런스를 맞추어야 그게 진정한 신앙이다. 말씀 없이 성경 관한 그리고 공부에 관한 책 서점에 가가지고 성경을 한 번도 안 읽고 나는 공부한다고 하고 서점에 가가지고 책 100권을 사가 읽어도 말씀 없는 공부는 하지 마십시오. 그게 제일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 한국교회에. 성경을 10번 읽고 공부는 한 번 하십시오. 근데 성경을 딱 덮어놓고 책만 사가지고 공부한다고 책을 뭐 몇 권 읽었니 어떠니 말씀을 벗어난 그 공부 왜 합니까? 사람에 따라 다 다른데, 저자에 따라 다 다른데 그런 공부 잘못해놓으면 이상해져 버려요. 얼마나 많은 지금 책들이 나와 있습니까? 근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본으로 삼고 거기에 따른 성경 공부를 하면서 연결시켜야지. 아무리 좋은 성경 공부요, 아무리 좋은 책이 나와도요, 성경보다 더 좋은 책은 없어요. 하나님 말씀 이걸 벗어나서 공부한다는 것은 그만큼 신앙적으로 잘못된 거예요. 대단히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어디 뭐 공부하는 자리 있다, 모임 있다 다니지 마시고요. 성경 한번 더 읽으시고 꼭 가고 싶으면 저한테 물어보고 가십시오. 추천해 드릴게요.
그 말씀을 지금 여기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서 주신 말씀은요, 구원의 문제가 아니에요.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가 자기의 신앙생활 전반에 있어서 성장이라는 것과 외형적인 것과 그런 내면적인 인격, 신앙의 인격, 그것에 내 자신을 비추어보면서 나는 교회 생활 20년인데 못했는데, 우리 아버지는 장로고 목사인데, 겉은 화려하죠. 그러나 내면 들어가면 엉망이라는 거예요. 알 거는 다 압니다. 근데 실천을 하나도 못해요. 이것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요. 그래서 1절에 첫 번째 말씀 버리라, 그 관점을 두시고, 두 번째 빨리 할게요. 사모하라. 2절에 아주 강한, 여기는 긍정적인 말씀이고, 예로 들어서 뭘 합니까? 갓난 아이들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강하게 요구해라, 사모해라. 아이는 엄마 젖이면 최고입니다. 당연히 필요 없어요. 엄마 품에 안기고 엄마 젖만 있으면 최고 만족해요. 엄마를 절대 떠나지 않으려 합니다. 떨어지면 울고불고 야단이잖아요. 제가 목사니까 너무 잘 알아요. 얼마나 눈치가 빠른지. 양복 입고요, 신방 준비 딱 하면 문 앞에 탁 기다리고 있으면서 둘 다 호석 민석이. 그래가 못 들어간다 하면 막 들어놓고 야단 치거든요. 호석이 얼마나 깨가 많은지. 지는 항상 뒤에서 있고 밑에서 민석이 보고 앞에서 약간 내 울리고. 그래 꾸중은 민석이 혼자 다 들었다니까. 앞에 서 있으니까. 그런 과정 속에서 어린아이를 키워보잖아요. 근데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정말 어릴 적에 엄마 아빠만을 좋아하고 따라다니고 그러면 그만큼 사모하느냐? 아니, 조금만 더 커보시죠. 중학생만 되면 잘 갔다 와요. 돈만 줘요. 야, 내가 갔다 올게. 밥 사먹고 뭐 놀러 가면 돈만 주면 좋아합니다. 엄마 아빠보다 친구가 훨씬 더 좋아요. 나이 좀 더 들면은 애인 있으면 애인이 최고입니다. 부모보다도. 그래서 조금 컸다고요. 신앙생활 연이 많고 오래 신앙생활 했다고 그냥 그렇게 좋아하던 하나님도 별로 아니에요. 예수님도 별것 아니에요. 내 먹고 싶으면 내 좋아하는 것을 따라서 놀 수, 세상에서 울려버리고 똑같아요. 인간의 성장이나 신앙의 연리나 똑같아요. 정말 초보로 돌아가서 처음 예수 믿고 내가 감격스럽게 주님 앞에 고백했던 그 신앙을 끝까지 지켜갈 수 있느냐? 얼마나 될까요? 사모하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안 하고 안 배우고 안 읽고 성숙에 대한 신앙 공부만 하면은 이건 음식으로 말하면 편식입니다. 편식. 영적인 편식은 신앙을 망치는 거예요.
성경 말씀은 모르고 어디 가가 배워가지고 그거는 귀에 속 넣어가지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하던데 이렇게 하던데. 그래서 제가 항상 신학원에서 공부한 사람들에게 부탁하는 그거예요. 여기 2년 배웠다고 교회 가가지고 아 그거 가니까 뭐 교수님 이래 가르치던데 이래 가르치던데 그런 말 한마디만 해봐라. 공부는 공부고 교회는 교회다. 그 강조를 제가 수십 년째 하고 있습니다. 신학이라는 거하고 신앙이라는 것은 참 하늘과 땅 차이고요. 신학 학문이라는 것하고 성경이라는 것은 세상의 학문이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비교 안 돼요. 제가 신학 그렇게 공부만 했지만은 신학 가지고 여기 설교합니까? 못해요. 그 신학으로 설교하면은 다 놀래고 저 어디가 배워 저런 말 하나 할 거예요. 하나도 안 맞아요. 홍해를 건너요. 열심일 중들해도요. 200만 명 줄 서면 카이로에서 예루살렘까지 와야 그 200만 명 줄 서요. 근데 홍해 그 어떻게 노인부터 아이까지 다 건너왔나요? 마차 타고 뛰어오는 사람은 물에 수장되나요? 예루살렘 교회가 100평도 안 돼 99평인데 그 어떻게 100만 명이 들어가서 예배를 드려요? 상식이 이해가 됩니다. 신학이라는 하고 지금 현재 신앙이라는 것. 그만 갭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쭉 나오고 마지막 한번 보십시오. 5절에 가보십시다. 중요한 건 5절이거든요. 다시 읽어봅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여기서 베드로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구약과 신약에 대한 의미를 말합니다. 자, 구약에 보십시오. 리빙스톤 살아있는 돌입니다. 거기서 물이 펑펑 쏟아져요. 근데 그 물은 마시고 나면 또 목말라요. 제가 오기 전에 물 한 잔 먹었는데도 지금 목마르거든요. 리뷰 살아있는 돌에서 나오는 그 물을 40년 동안 광야에서 받아 먹었지만은 돌아서면 목말라요. 그래서 구약의 율법 안에서 출애굽의 여정 속에 살아있는 돌, 그 돌에서 나오는 물을 마시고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간은 40년. 그리고 물을 마시면 또 목말라서 계속 마셔야 되고. 그런데 여기 나오는 산돌 예수님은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 예수 믿고 영적으로 신앙 은혜를 받아서 내 마음속에 샘솟는 기쁨이 있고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신앙의 영적인 은혜를 받으면 그것은 천국에 가서 영생토록 누릴 수 있는 그 은혜의 생수예요. 목마르지 않는 생수예요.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40년 살아있는 돌에 물을 마시고 그것으로 출애굽 여정을 통해서 가나안에 들어간 백성들이 있다면은 불평 원망하다가 첫 세대는 여호수아 갈렙밖에 못 들었잖아요. 오늘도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구원의 생수를 공급받고 내가 영적으로 주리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자, 지금뿐 아니라 우리는 영원한 세계, 영원한 생명까지 살아있는 단어에서 생명이 있잖아요. 살아있잖아요. 생명이 있어요. 내가 생명이 있으면 반드시 살아있는 게 생명이에요. 근데 그 살아있는 데다가 생명까지 갔는데 이제는 영원, 이터널 라이프라고 하죠. 우리는 죽지 않고 영원토록 산다. 그게 산돌이신 예수님을 믿음 안에서 예수님께로부터 공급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에요. 그게 예수님이 길 되시죠. 진리 되시죠. 생명 되시죠. 이걸 베드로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받은 자리에서 이 세 가지 중요한 것은 내가 영적으로 그리고 성장과 성숙의 바란스를 맞추어서 내 오늘의 삶 속에서 신앙의 반석 위에 내 자신을 세우되 든든히 세워라. 예수님 안에서. 그래서 산돌인 물을 마시고 구약에서 목말라서 저들이 죽었고, 아무리 많이 마셔도 죽었고, 목말라도 또 목마르고 마셔도 그 다음 기간은 40 되니까 그 산돌이 없어져 버려요. 그 좋은 산돌은 광야에 내던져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떠난 뒤에 그 살아있는 돌이 그 땅에 사는 사람 누구에게도 물을 공급하지 않았습니다. 끝났어요. 생명이 끝나버려요. 산돌도 생명이 끝나버려요. 그런 어떤 자연의 산돌이 따라다니면서 물을 냈지만은 그 수명이 광야에서 끝나버리는데 산돌이신 예수님은 어때요? 영원하잖아요. 그 영원한 생수를 예수님께 공급받고 우리는 영생을 누릴 수 있는 복을 받았잖아요. 그 신앙에서 이 땅에 살아 계시는 동안 더 좋은 믿음을 갖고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 산돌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신령한 물을 공급해 주시고 생수를 공급해 주시고 또 주리지 않는 생명의 떡을 오셔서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가, 그걸 잘 생각하시면서 말씀에 좀 집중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은혜를 때를 따라 공급받고 신령한 신앙으로 자신의 믿음을 잘 세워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